세상을 덮은 홍수, 그리고 인류를 구했다는 전설의 배, 노아의 방주. 정말 실존했을까요? 나는 인디아나오복. 오늘은 방주가 멈췄다는 터키의 아라랏산으로 향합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 위성사진에서 얼음 속에 배 모양의 그림자가 포착됐죠. 전 세계가 술랑였어요. 직접 와보니 공기가 다릅니다. 이 얼음 속 어딘가에 수천 년 전 나무 잔해가 잠들어 있다는 거죠. 이건 나무 섬유? 탄소연대 측정 결과 기원전 삼천 년대로 추정됐습니다. 놀랍게도 지구 곳곳의 문명엔 모두 대홍수 이야기가 있죠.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? 해발 삼천 미터 산 위에서 발견된 바다조개. 이건 실제 대홍수의 흔적일지도 모릅니다. 방주는 신의 전설일까? 인류의 생존 기록일까? 다음 탐험에서 진실을 더 깊이 찾아보겠습니다.